그 제이에스킹님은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파이어족, 그러니까 은퇴를 하려고 하니까 이제 공부했던 게 아깝다고 하셨는데,
아.
아, 그리고 이제 와이프는 공무원인데 퇴사를 안 한대요. 그러니까 본인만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돈을 버는 것보다 사회적 지위나 이런 게 다 날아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그렇죠.
직장을 퇴사하게 되면 거기에 관련된 모든 걸 내려놓고 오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요게, 어, 나이가 조금 많이 들면 더 힘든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네.
음, 사십 대 중반 정도만 돼도, 어, 용기가 이십 대 중반, 삼십 대 중반하고 판이하게 틀려요.
음.
저희도 되게 좀 다양하게 살아, 삶을 살아온 케이스에 속하거든요. 그런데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할 수 있었던 일을 지금 파이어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그때 아무것도 없었던 빈털털 그때만큼 못할 것 같더라고요.
네.
나이가 있으니까. 그런데 일반적으로 경력을 제대로 다져가지고 사십 대 중반까지 갔다면 이 위치가 얼마나 탄탄하고 사회적으로도 인정을 받겠어요. 근데 이게 꾸준히 가서 내가 퇴직할 때까지 쭉 하고 그 뒤로도 노후가 되는 일이면 왜 파이어족이 굳이 되어야 할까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언제 잘릴지 모르고, 어, 불안하고, 그리고 이게, 어, 그만두고 나서는 내가 사회에 어떤 적응하는 적응력이 없을 확률이 많거든요.
음.
이십 대부터 계속 고 일만 했을 테니까. 그렇다면 생각을, 어, 그 이후로도 인생이 길게 남으니까.
네.
그러면 제이의 인생을 생각해보는 거죠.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이걸 기반으로 콘텐츠를 만들어도 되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으면 그냥 좀 재테크라던가 돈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만 잘 재테크 부인이랑 해가면서 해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굳이 빨리 그만두고 이럴 필요는 없죠.
맞아요. 저 역시도 사람이 점점 나이가 들면서 그 명함과 백그라운드의 가치거든요.
음. 나이가 들면 좀 그래요.
네, 이게, 그러니까 그래요. 이십 대는 막 용기가 있고 이십, 삼십 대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몸이 건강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거-, 세상에 겁날 게 없는데 음. 대신 내 백그라운드가 약해요.
음.
근데 나이가 점점 들면서 육체가 약해져요.
음.
그거는 그러니까 본능으로 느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내 백그라운드와 명함에 의지를 해야 돼요.
음.
내가 누구야?
어디에 부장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티비 같은 데서 꼰대를 표현할 때 뭐 경찰서 가면 내가 누군 줄 알아?
음. 음.
<laughs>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젊은 사람은 어때요? 주먹 먼저 나가잖아요. <laughs> 이런 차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너 그런 애였어? <laughs> 낯설다.
<laughs> 어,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아마 제이에스 킹님은 파이어족이 되고 싶은 이유가 제가 이제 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유가 있으니까 이런 고민을 하겠죠.
음.
근데 이렇게 저는, 어, 세상이 조금 공평하다고 느끼는 게 우리가 그 백그라운드에 갇혀 있다가 정년 은퇴를 하잖아요.
음.
그럼 어차피 얘는 사라져요.
음.
그쵸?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육십 세가 이제 넘어서 육십오 세 이렇게 해서 정년 은퇴를 하면은 그때 무언가를 새로 한다는 거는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네, 지금도 사십 대 중반인 저희도 그런데 아, 용기가 날까요?
네, 맞아요.
몸도 아픈데. <laughs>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어, 어떤 내가 배운 게 아깝고 이거는 지금의 생각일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깊이 생각해봐야겠네요.
많이 배워서 이제 박사까지 취득을 하고 이렇다면은, 어, 그 지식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음. 음.
그쵸?
그거를 좀 시작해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요게 이렇게 커, 커 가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갈 때 여기서 작은 게 해서 같이 나중에는 이렇게 뭐랄까 바톤 터치 하듯이 자연스럽게.
맞아요. 어, 우리는 무자들이, 무 자르듯이 딱 그만둬 버렸지만 그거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그만둬도 되거든요.
음. 음.
뿐만 아니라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우리는 명함을 우리가 만들었어요.
아, 맞아요.
그쵸. 없었는데 아무것도 그냥 딱 퇴사하고 나서 뭐 점장 이렇게 불리다가 딱 퇴사하고 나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유튜버가 됐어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지금은 작가로 불리고 있죠.
음.
앞으로의 명함도 우리가 원하면 우리는 만들 거예요.
음. 이 콘텐츠 투자를 하면 패시브 인컴이 가장, 어, 적은 소득에 속해요.
음.
그 퍼스널 브랜딩이 되면, 음, 내가 액티브 인컴과 패시브 인컴을 만들 수가 있는데, 패시브 인컴은 이렇게 내가 어떤 가치를 창조해 놓은 것, 어떤 영상 혹은 뭐 강의 이런 것들을, 어, 내가 일하지 않고도 뭐 송출해서 광고 수익을 벌거나 뭐 강의료를 받거나 이러는 게 패시브 인컴이라고 하면, 액티브 인컴은 내가 사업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걸로 뭐 어떤 스쿨, 아카데미 뭐 이런 걸 해도 되고, 굿즈 같은 걸 만들어서 팔아도 되고, 예를 들면 그렇게 내가 적극적으로 할 사람들은 하면 돼요. 저희가 그런 적극적인 액티브 인컴은 지금 현재 안 하고 있는데, 어, 유튜브를 하고, 어, 저희가 보니까, 아, 우리가 얘기한 이 어떤 파이어족의 메커니즘, 콘텐츠 투자를 했을 때, 어, 할 수 있는 거에, 어, 맥시멈과 미니멈은 뭘까?
네. 음.
그리고 어느 정도 했을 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능력치가 같다고 볼 수 없잖아요. 콘텐츠가 같다고 볼 수 없으니까.
그쵸.
그러면 그 중간은 어느 정도일까? 그러니까 좀 우리가 파이어족이니까 너무 열심히 일을 하고 살 수는 없으니 적당히 어느 정도 했을 때도 일어나는 소득은 어느 정도고 얻을 수 있는 어떤 기회나 찬스는 뭐가 있으며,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파이어족이 거의 되신 분들 혹은 되어 가시는 분들이 저희를 보고 봤을 때, 아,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하나의 뭐 인터뷰를 했으면 그게 그 인터뷰 한 자기의 채널에서 송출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인터뷰를 했다는 거를 우리의 채널에서 알리고 블로그에도 글을 쓰고 똑같은 거를 인스타에도 올리고 여러 군데 하는 거예요. 왜? 네트워크는 이렇게 해야 커지니까. 이런 작업들이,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저희가 한 것처럼 하시면 돼요. 예전에는 <laughs> 저희가 그냥 소비자일 때, 어떤 컨텐츠의 소비자일 때는 같은 얘기를 블로그에다가도 하고 인스타에다가 하고 뭐 저렇게 똑같이 하나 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그 각자의, 어, 고객들이 다르고 보는 그 소비자층이 다르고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이게 배가 되는 거라서 저희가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어, 패시브 인컴으로 이렇게 하고 하는데 패시브 인컴 자체는 그렇게 큰 돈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움직여도 되는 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시간을 써도 되는 액티브 인컴은 또 뭐가 있을까? 그런 것들을 저희 이렇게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파이어족이 됐을 때 혹은 된 사람들에게 저희가 얘기해 줄 수 있죠. 왜 확신이 드냐고요? 저희가 해봤으니까 확신이 들겠죠? 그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 제가 코로나가 터지고 지금 이제 한 뭐 일 년 좀 넘게 지나왔잖아요.
음.
근데 지금 세상이 너무 많이 달라졌거든요.
음.
예를 들자면은 진짜 우리가 컨택에서 언택트로 그냥 너무나 빠르게 와버렸어요.
음.
그래서 사람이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온라인 세상에 어떤 것, 내 이름을 새길 수 있는 어떤 것이 없다는 거는 경각심을 가지고 무서운 일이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음.
내가 언젠가는 나이가 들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지금 내가 일을 하면서 나에게 귀속되지 않았던 어떤 일들, 직책들 이런 거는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내 거를 지금부터 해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지금 온라인에 뭔가를 하더라도 그게 회사에서 있는 그 기반 위에서 하고 있었다면은 나는 나올 때는 알몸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음.
내 거는 다시 쌓아가야 돼요.
음.
근데 온라인 기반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해요.
맞아요.
갑자기 어그로로 끌 거 아니고서는 그걸 쌓아둬야 되는데 그거를 지금부터, 지금은 그래도 좀 빠른 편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이, 이 시대가 온라인으로 얼마나 빠르게 점점 급속도로 더 바뀌어가겠어요.
음. 음.
코로나는 끝나도 이 온라인 세상은 안 끝난다는 거죠. 쇼핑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콘텐츠를 얘기를 하고 자기 거를 쌓아놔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요 부분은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뭐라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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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니님이 여기 얘기하셨네요. 전공을 살려서 온라인 유료 강의나 크몽의 자료를 올리시는 것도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좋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분도 아까 그 제이에스님 또 이렇게 한번 들었으니까 생각을 하시겠죠.
맞아요. 음.
바로 뭐 어떻게 하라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찾아보고 이렇게 하면 삶이 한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아, 준비돼서 그때는 내가 원해서 그만둘 수도 있고, 왜냐면 여기가 탄탄하게 내 거가 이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파이어족을 돈만 모아서, 어, 어떤 투자로 인한 현금 흐름이 충분해서, 충분해봤자 보통 생활비 정도겠죠? 충분해서 그만두고 하고 싶은 걸 한다.
음.
막연하게. 하고 싶은 거 여행도 하고 뭐 그냥 그렇게 한다.
네.
는 것도 나쁜 건 아닌데, 음, 뭔가 나에게, 어, 남는 어떤 자료가 있고 이게 커질, 그러니까 상방이 열려있는, 커질 수 있는 게 있어서 삶이 돈도 되면 좋지만 안 돼도 재밌는 어떤 일이 생기는 거가 되게 좋아요.
음.
그게 참 활력이 되고 그런 삶을 과거에는 우리는 못 살잖아요. 직장인들은 그런 삶이 잘 없잖아요.
네.
직장인들이 티비에 인터뷰할 일이 있으면은 정말 어쩌다가 정말 특이한 케이스, 직장인들 뭐 몸이 좋아서 어디 철인 삼 종 경기를 나갔다거나 <laughs> 그런 경우 아니고선 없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 기회라는 것도 이- 이렇더라고요. 또 얘도 두 개로 나뉘어요.
음.
내가 알아서 나의 능력을 코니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크몽이나 뭐 클래스 백일이나 이런 데다가 자료를 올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물론 거기에서 오케이가 돼야겠지만 그런 경우가 있고, 내가 온라인 기반에 나의 데이터를 쌓아놓으면은 역으로 내가 초이스 당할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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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의뢰를, 의뢰가 와요.
그쵸.
같이 해보자고.
의뢰가 와요. 그래서 어, 내가 지금 했던 거, 이 전공 분야를 저는 파이어족이 되던 안 되던 나의 것으로 끌고 올 수 있는 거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지금 현재 그 명함이랑 어떤 게 있는 상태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
그쵸. 만약에 우리가, 우리는 패션 쪽에 있었으니까 그 일을 여기까지 끌고 와서 지금 유튜브를 패션 관련된 걸 하고 있고 이렇다면은 그때의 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도움이 되겠죠. 맞아, 맞아요.
도움이 되면서.
음.
예를 들어 이런 것처럼 그 저는 제이스키님이 되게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저 고민을 할 거예요.
그렇죠. 특히 사십 대나 해서 자기의 어떤 사회적 지위와 위치가 괜찮을수록.
그쵸. 네.
음.
그리고 이제 그러면 사람들이 또 그래요. 걔 뭐 한대? 이러잖아요. <laughs> 그죠?
<laughs> 어.
왜냐면 그러면 저분 친구들은 거의 다, 다 박사일 거란 말이죠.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야, 걔 뭐 한대?
음.
뭔데? 백수래? 이렇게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음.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해놓으면 명함이 생긴다는 거죠.
음.
음.
맞아요.